쇼핑 어떻게 하세요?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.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스물네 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블루투스 스피커와 라디오, 알람시계 기능을 모두 갖춘 브리츠 BZ-MX 일공공. 세련된 블랙 디자인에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삼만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사만 칠천 원 상당의 제품을 놀라운 혜택으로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사 위입니다. 코비 레트로 클래식 블루투스 스피커 라디오 우드브라운이 놀라운 가격으로 감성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라디오를 만나보세요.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이만 삼천오백 원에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따뜻한 아이보리 컬러의 일리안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로 감성 충전하세요. 라디오 기능과 캠핑, 거실 어디든 어울리는 디자인. 이십 퍼센트 할인된 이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 좋은 소리, 좋은 가격. 이 위입니다. 브리츠 포터블 라디오 BZ-R 사백십 블랙 모델, FM, AM 수신 가능. 세련된 디자인에 삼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오만 사천백 원이었던 라디오를 삼만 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음악과 정보를 즐겁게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코비 클래식 아날로그 블루투스 스피커가 놀라운 가격으로 라디오, 손전등 기능에 블루투스 연결까지 사십칠 퍼센트 할인.